일본은 동양 평화를 위해 청일 전쟁을 선언했습니다. 한일 협약도 조선 독립을 위한 거란 걸 알지 않습니까?
그건 말뿐이고 믿을 수가 없소이다. 조선의 독립을 위한다면서 무슨 짓을 했습니까? 왕비를 시해하고 황제를 폐위시켰소. 그러고는 통감부를 설치해 국정을 일본 마음대로 휘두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열강들조차 이런 상황을 묵시하고 있습니다. 그 속내가 너무 빤해 모를 수가 없소이다.
그럼 일본이 아니었다면요? 결국 어떤 열강의 손에든 넘어갔을 겁니다.
우리의 역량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지금 조선인들의 현실을 모르시오. 지난 이 년간 피살된 사람만 수십만이고 토지 곡물을 빼앗겼소. 그러면서 이토는 조선을 보호한다며 국내에 거짓을 고해서 심지어 일왕에게까지 말이오. 나는 대한제국 의병 중장의 자격으로 죄인을 처단한 것입니다. 동양 평화를 어지럽힌 간신 이토의 죄를 물은 겁니다. 일본 형법에 의한 처벌이 아니라 망국 공법에 의한 전쟁 포로로 대우받아야 마땅합니다.
비고 안중근을 사형에 처한다.